안녕하세요. 팩트남입니다. 오늘은 모로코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모로코 내용으로 국내에서 관련 기사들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 기사를 보고 모로코의 현지 쪽 내용은 어떤가 좀 살펴봤습니다. 해당 기사는 2025년 4월 11일 엘 오피니언이라는 모로코 현지의 프랑스어 기반의 매체입니다. 모로코 수도 라바트에 본사를 둔 프랑스어 일간지인데요. 보수적 성향의 정당 이스티클란의 공식 기관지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마 전에 모로코의 산업통상부 장관 리아드 메즈루가 서울을 공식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제와 군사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해 나가겠다, 이런 기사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죠? 먼저 경제 쪽 내용을 보면요. 외교부와 산업통상부 자원부 고위 관계자들을 만났습니다. 이러한 만남을 통해서 경제 동반자 협정 EPA 협상을 개시하기로 했고, 비구속적 무역투자진흥 프레임워크 구축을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경제 얘기가 나오나 이제 좀 찾아보니까 산업통상부 블로그에 가니까 이 배경에 대해서 설명이 되더라고요. 모로코가 2030년 피파 월드컵을 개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만남을 통해서 대한민국 국가 기업들이 인프라 투자에 참여를 확대 아닙니다. 확대입니다. 예, 그래서 대한민국의 국가가 이런 인프라 투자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이 됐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030년 피파 월드컵이 모로코가 단독으로 개최하는 건 아닙니다. 피파 월드컵 개최 100주년을 맞이해서요, 3대륙의 6개국이 공동으로 개최를 하는 사상 첫 대회라고 하더라고요. 이 중에서 이제 모로코가 6개국 중에 하나로 참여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들이 이제 비교가 되겠죠, 다른 나라들하고. 왜냐하면 한 번에 방송을 탈 테니까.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국가 기반 시설들 지금 투자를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런 목적 때문에 방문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방산과 관련해서 군사 분야 협력을 하기 위해서 왔다고 합니다. 모로코 같은 경우 현대 로템과 약 2개월 전에 대규모 철도 계약을 했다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날짜가 2월 25일 날짜인데 해당 규모가 이제 역대급으로 한 2조 원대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현대로템이 공시 자료를 통해서 밝혔는데요. 이러한 내용들도 2030년 피파 월드컵을 고려를 해서 진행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규모 철도 계약의 연장선에서 대한민국의 여러 첨단 무장체계 정보를 수집하고 이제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이번에는 뭐 계약이 아니라 모로코 현지 매체에서도 무장체계 정보 수집이 목적이라고 확실히 밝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 내용들은 이미 국내 언론들을 통해서 밝혀졌습니다. K2 주력전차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잠수함도 이야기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K-SAM 천궁2 방공망도 이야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제 그리고 군사와 관련해서 한국 측의 기업인들을 또 많이 만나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어떠한 주요 인사를 만났는지 봤더니 먼저 K2와 철도 계약과 관련된 현대 로템 측 대표를 만났고요.
그리고 좀 특이하게 넥센 타이어 대표를 만났다고 합니다. 자동차 분야에서도 뭔가 협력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가능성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첨단 인프라 체계를 갖추려는 목적이기 때문에 삼성 E&A, 뭐 삼성 구 삼성 엔지니어링이죠. 이 회사의 부사장을 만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로코 매체의 전망은 경제 협력을 바탕으로 아프리카 내 대한민국의 전략적 파트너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로코가 이 방산 장비와 관련해서 꾸준히 돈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 소식들이 있겠지만 가장 최근의 내용을 좀 보면요. 모로코가 36기의 아파치 헬기를 도입하기로 했거든요. 이 아파치 헬기의 초도 물량인 6기가 첫 인도가 되었습니다. 사양은 가장 최근 사양인 롱보 아파치고요. 그리고 2026년 중반까지 단계적으로 이제 도입을 완료하겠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4월 15일 며칠 전 기사인데요. 모로코가 미 국무부로부터 스팅어 블록 1 600기를 대외군세 판매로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뭐 한화로 따지면 1조 1,700억 원 규모인데 뭔가 비축을 하는 냄새가 솔솔 납니다. 근데 이거 도입을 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FMS 승인을 받았다는 얘기고요. 자, 그러면 모로코가 왜 방산 분야를 강화하려고 하는지 그 배경이 궁금합니다. 그죠? 이 주제는 예전 알제리 얘기를 하면서 한번 이야기했는데요. 알제리가 Su-27E를 구매한다는 그런 소식을 전하면서 이 배경을 설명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모로코와 알제리는 지금 서사하라를 두고 직간접적인 영토 분쟁에 있거든요. 그래서 당시에 이 영상을 설명드리면서 알제리가 왜 굳이 5세대 기체인 Su-57E까지 구매를 해야 되면서 이렇게 전력을 강화시키냐, 이런 배경을 이야기하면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간단히 역사적인 배경과 현재 그 군 전력에 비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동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모로코와 알제리가 방산 분야를 꾸준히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로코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게요. 아프리카 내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국방비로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모로코의 명목 GDP는요, 1686억 달러, 한화 240조 정도 되고 세계 62위권입니다. 국가의 수출 핵심 분야가 바로 자동차와 그 부품 산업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아까 그 넥센 타이어 대표님 만났나 봅니다. <laughs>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복합비료, 그 다음에 절연, 전선, 의류, 섬유 이런 것들이 주요 수출 분야로 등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2025년 국방비가 약 1330억 디르함, GDP 대비 한 4.28%를 쓰고 있는 나름 아프리카에서는 거의 뭐 최상위권 국방비 지출 국가입니다. 한화로 따지면요, 이게 한 19조 된대요. 그래서 아프리카에서는 두 번째 국방비를 지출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럼 첫 번째는 어딜까요? 예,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알제리고요. 알제리가 250억 달러, 약 1년에 35조 원의 국방비를 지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경쟁이 붙은 거죠, 얘네가. 가장 좋겠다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나라가 평화적으로 이 영토 분쟁을 해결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평화적으로 뭔가 이 분쟁을 해결하지 못하고 방산 장비를 뭐 대거 구매해야 한다면 대한민국의 장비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어떻게 싸운다는데 굳이 싸운다면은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도와줘야지 이것저것, 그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모로코는 대한민국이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곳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